아, 방으로 가야겠다. 모래사막입니다. 이번 맵은 아마 좀 유리할 거예요. 아마도요. 이게 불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
전차 기동.
이번 판은 장담은 못하겠어요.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유탑방인데, 아, 왜 이래, 핑, 핑. 아, 저기 케이브이원에스 스톡입니다. 저 녀석 같은 경우 그냥 기본이에요. 전부터 기본이고 다 기본입니다. 자, 조준당했어요. 이거, 이게 보시면 방금 그 전구 표시 보시면 조준당했다는 그런 신호예요. 케이브이원에스가 돌진해오죠. 저런 거 사건 안 써도 돼요. 어디서 조준하는 거지? 땅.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공격 성공.
파괴력 차이가 엄청나요. 아, 왜 이래. 이러지 마. 핑이 갑자기 높아져서. 아, 넌 뭔데 또, 씨.
튕겨냈습니다.
너랑 안 싸워. 나 갈게요. 아, 갑자기 핑이 높아져서 진짜 빡치는 줄 알았는데 뭐지? 쟤네들이 뭐가 많이 약한가 봐요. 아, 아, 아.
기동 불가. 불을 꺼야 합니다. 불을 껐습니다.
개씨.
포탑 회전 이상.
포탑이 고장났어. 핑이 이상해요.
아, 이거 왜 이래? 포탑이 고장났습니다. 네. 한마디로 전 싸울 수가 없어요. 아, 왜 이래?
궤도 손상.
아, 진짜. 죽여라, 이놈. 새끼들. 쓰레기, 진짜. 죽여, 죽여. 왜 이발 동안 죽여. 나와, 나와.
전투 불능. 모두 탈출하라.
네. 저게 끝날 때까지 저는 어, 어, 이거 할 거예요. 길 건너 친구들. 집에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네요. 진짜. 이거 갖고 싶다. 아, 실수, 실수. 폭신폭신한 양. 뭔 놈의 도로가 이렇게 생겼어. 안 돼. 아, 실수예요, 실수. 걱정 마. 잘할 수 있어. 일부러 그런 거야, 일부러. 씨, 진짜, 씨. 어, 이거, 이거 해보고 싶다. 가운데 거. 이거 그냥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. 새똥? 아이, 씨, 더럽게 시리. 아, 더러워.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자. 제대로. 유튜브 영상 올려야 된다고. <laughs> 아, 아, 몰라. 이거 한 번만 더 해보고 가면 아마 끝났을 거예요, 전투가. 저렇게 연기하는 거 한 번도 박아본 적이 없는데 다음번에 보게 되면 한번 박아볼게요. 씨발. 아마 이제 할 수 있을 거예요. 할 수 있어야 돼요. 이번 판을 마지막으로 리뷰 맞춰보도록 할게요. 아니, 플레이를 마칠게요. 승리했네요. 방금 전판. 블랙골드빌. 이번 판은 진짜 싫어하는 맵. 이 맵은 진짜 하기 귀찮아요. 음, 제 위쪽은 아마 다 맞, 아닌가?
중대 앞으로.
티 사십삼.
맞췄습니다.
도탄시켰어요. 이게 도탄시킬 때 도탄각이라는 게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. 익숙해지면 돼요. 제가 지금 못 가겠는 게 저희 T, T가 대입방을 치고 있잖아요. 어? 어?
튕겨냈습니다.
아, 나 미친.
공격 성공.
아, 뺏겼어요. 아, 비켜. 기지를 방어, 기지를 방어해야 돼요. 저거 백으로 꽉 차게 되면 아이씨, 저, 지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다 꽉 차기 전에 점령지에 있는 애들 다 몰아내서 못 채우게 만들어야 돼요. 아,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저거 내 거야, 내 거야, 제발 내 거. 오케이, 내 거, 내 거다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습니다. 이상.
저기 브이케이 삼십 점 삼 뭐라고 읽어야 돼 저거? 저거 잡으러 갈게요. 저건 두 녀석한테 맡겨보려고 했는데 한방각인가?
멋지게 맞췄습니다.
계속 끊어버렸네요. 아니, 이 새끼 뒤로 돌아갈 겁니다. 얘 아마 제가 온 줄 모르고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빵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얘 온 줄 몰라. 와. 너 못 돌아. 오지마, 오지마, 돌리지마. 어디가, 어디가.
어, 이거 위험한데요. 도탄? 아닌가? 나간 건가? 야, 빨리 죽여. 아이씨. 밀지마.
하나 잡았고.
하나 잡았고.